이 뮤지컬이란 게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진 게 아니잖아요. 사실 브로드웨이나 독일이나 비엔나 이쪽도 다 막 한 달, 두 달 공연이 아니라 막 일 년 이렇게 장기적으로 공연을 아마 해서 그런 것 같아요. 팔 회 이상의 공연을 하니까 어, 원캐스팅으로 기본적으로 메인들을 쫙 세워놓고 주요 배역들 같은 경우에는 alternate를 두는 경우들이 있습니다. alternate는 공연 횟수가 보장이 되는 거예요. 많으면 삼 회, 뭐 적으면 이 회 이렇게 일주일에 그 배역을 포함해서 나머지 배역들의 경우에는 앙상블들이 커버를 합니다. 보통 세컨 커버까지 두는데 제가 알기로는 오페라의 유령 같은 경우에는 막 fourth 커버까지 있다고 또 들었거든요. 기본적으로 그렇게 커버들이 존재해서 메인들이 휴가를 가고 갑자기 몸이 아플 수도 있고 친구들이 이제 그 자리를 대신 서는 거예요.
아프고.
우리나라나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일 년, 이 년 이렇게 공연을 하는 개념이 아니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많은 제작사들이 커버를 딱히 두지 않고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예전에 마이클 리 씨가 어떤 인터뷰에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. 미국은 원캐스팅이라 내가 스-, 이 컨디션 조절뿐만 아니라 한 공연 때 백 중에 백을 다 쏟을 수가 없다. 내일 또 이 회 공연이 있고 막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. 근데 우리나라는 더블 트리플이라서 내가 한 공연에 정말 백 이상을 쏟아 부어도 부담감이 없다.
네네.
그-, 그만큼 좋은 공연이 나올 수 있다. 막 이제 그런 장점을 얘기를 했었어요. 그리고 사실 저도 공감을 하는 게 제가 소극장에서 남자 두 명, 여자 두 명이 나오는 짝사랑이라는 그 작품을 했었는데 당장 다음날 제가 공연이 아니면 저도 그 두 시간 동안 정말 미친 듯이 쏟아 부을 수 있거든요. 더블이나 트리플 시스템을 이제 둔다고 하더라도 저는 장기적으로 뮤지컬 시장이 성장하고 또 배우들이 배우들하고 관객들과의 윈윈을 하려면 커버 시스템이 저는 계속 정착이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. 왜냐하면 커버들한테 그 한 회의 공연은 일생일대의 어떤 그런 순간으로 다가올 때가 많습니다.
네.
그렇게 준비를 열심히 해서 딱 무대에 섰을 때 그 배우가, 배우가 앙상블로만 했을 때 느끼지 못했던 많은 매력들, 잠재력들 이런 것들을 제작사뿐만 아니라 관객들도 느낄 수 있다는 거죠.
네. 음.
그러면 또 이제 관객들도 어 저런 배우가 있었구나 이렇게 또 생길 수도 있고요. 사실 홍광호 배우님도 미스사이곤 크리스 커버였대요. 기회가 생기면서 이제 하게 되면서 또 거기서 또 엄청나게 또 잘하셔서 더 이제 좀 승승장구할 수 있었다고 들었는데 배우로서도 그런 커버의 기회는 어마어마하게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되고요. 앙상블들이 앙상블로만 끝나지 않고 주조연으로 나아갈 수 있는 발판이 되고 관객들도 새로운 배우의 발견, 제작사들 역시 그런 발견을 통해서 좁아져 있는 관객과 배우의 이 풀을 계속 넓힐 수 있다고 생각해요. 그러면 새로운 신인 배우들도 발굴할 수 있게 되고, 그래서 저는 우리나라에서 몇몇 제작사들은 그래도 커버를 두고 있는데 제작사 입장에서는 커버들을 계속 연습시켜야 되고 신경 써야 되고 뭐 의상도 그렇고 그래야 되기 때문에 시간과 돈이 들겠지만 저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런 시스템이 서로에게 결국 좋지 않을까.
네.
음.
관객과 제작사와 배우들한테 분명히 윈윈윈 할 수 있는 구조로 갈 수 있지 않을까. 저는 분명 그럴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정말 제가 이천구 년도에 시작했을 때에 비해서 질적으로 양적으로 뭐 정말 급속도의 성장을 이루지 않았을까. 우리나라 창작 뮤지컬이 어느 정도냐면 일본으로 오히려 역수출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.
어.
총각 야채가게도 막 일본 가서 공연도 하고, 아니면 아예 일본어로 거기서 공연을 하는 뭐 프랑켄슈타인이라던가 잭 더 리퍼라던가 막 광주 사건을 다룬 어, 뮤지컬 광주라는 작품도 지금 하고 있고, 소극장에서 다양한 뭐 마리 퀴리, 레드북 되게 다양한 소재의 이런 창작 뮤지컬들이 많이 만들어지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참 뭐 고무적이다.
음.
왜냐하면 많은 창작 뮤지컬들이 만들어진다는 건 또 배우들한테는 되게 또 다양한 역할을 해볼 수 있는 또 기회잖아요. 이제 한 가지 조금 아쉬운 거는 조금 롱런 할 수 있는 그런 작품들이 그 퀄리티가 떨어지지 않고 잘 이어나가서 오히려 관객들이 오랜만에 내가 그 공연을 보러 갔는데 아직도 너무 재밌더라, 아직도 너무 좋았어, 그런 어떤 선순환 구조로 참 갈 수 있었으면 좋겠고, 단타로 쫙 만들어서 뭐 이렇게 가지고 돈만 딱 벌고 말자 이런 게 아니라 지속적인 투자와 연출과 음악 감독님과 이런 어떤 작업이 계속 이루어져서 관객들이 야, 이번에 가서 봤더니 이런 부분들 훨씬 좋아졌더라, 이런 거 참 좋더라, 계속 디벨롭 할 수 있는 그런 시장의 구조가 된다면 우리나라 창작 뮤지컬이 다른 곳에 가서도 절대 꿀리지 않는 그런 창작 뮤지컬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네. 음. 음.
이제 확실히 해외 창작 뮤지컬 같은 경우에는 사실 해외는 거의 다 창작 뮤지컬이죠. 근데 진짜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고민하고 워크샵부터 해서 수정이 되고 노래가 들어갔다 나왔다 막 변경됐다 막 이제 그런 경우들이 많은데, 어떤 그런 시간을 인내할 수 있고 참을 수 있도록 정부나 기업이나 뭔가 이 문화적인 거에 대한 투자가 분명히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하고요. 그래서 제작사들도 단순히 돈을 벌겠다는 게 아니라 정말 좋은 작품을 만들어서 이 작품이 해외로도 오히려 역수출돼서 런던이나 오프 브로드웨이나 왜 공연을 못 하겠어요? 분명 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어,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나라는 꼭 뮤지컬뿐만이 아니라 뭐 드라마든 영화든 팬들 문화가 되게 뭔가 이렇게 잘 형성이 된다고 해야 될까요? 네. 집단의 어떤 그런 것들이 굉장히 잘 형성이 되는 것 같은데, 그 외국 영국 친구들이나 비엔나에 있는 친구들을 보면 공연을 보고 나서도 아, 공연 참 좋고 참 그 사람 잘하고 그런다 하지만 그 이상의 어떤 그 배우에 대한 그게 거기까지 안 가는데, 우리나라 분들은 거기까지 가야 팬이라고 인정하게 되는 것 같아요.
네. 음.
그 배우를 직접적으로 어, 열렬하게 이렇게 사랑을 보내고 마음을 보내고, 이제 그러다 보니까 공연 자체의 팬분들도 분명 계시겠지만 그 공연의 그 배우, 그게 조금 더 특정 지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관객층이 굉장히 어, 좀 분리가 되는 것 같아요.
음. 네.
일단은 영국이나 이런 데는 맞아요. 그 배우한테 관심이 있어 하는 경우가 좀 잘 없어요. 그 왜 그럴까요?
음.
<laughs> 저 관심이 좀 없죠.
관심이 없죠.
네.
네, 관심이 없어요. 네.
그런 데서 오는 어떤 좀 차이도 있지 않을까.
음.